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매수 관점보다는 지금 급등이 계속 나오고 있는 씨젠이라는 종목으로 매수와 매도와 그걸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주 포인트는 매도를 어디서 해야지 좋을까 하는 매도 관점, 계좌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 관점에서 포인트를 잡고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씨젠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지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도 한번 돈이 왜 들어왔는지, 어떠한 명분으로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명은 씨젠이죠. 네, 코로나십구 진단 치료제, 백신 개발 등 테마 상승 속에 일 분기 사상 최대 실적. 자, 테마는 치료, 이제 진단이나 치료제, 백신에 개발하는 그쪽에 일단 코로나 관련해서 테마는 상승을 했는데 그 안에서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냥 묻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은전자가 어 명분 세워서 나도 같이 갈래. 실질적인 실적은 없는데 근데 실적이 있는 테마까지 옆에 얻어 걸려서 힘이 더 가속된다라는 거죠. 돈이 들어오는 요소는 분기 보고서를 통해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일 분기 연결 기준으로 매출액이 팔백십칠억, 전년 이백 퍼센트 가까이 되죠. 영업이익은 사백억 가까이 돼요. 전년 대비 육백억 가까이, 육백 퍼센트 정도 되죠. 순이익은 삼백삼십육억 원, 전년 대비 육백 퍼센트 가까이 돼요. 매출액의 경우 이미 벌써 매출액이에요. 전년 연간 기준에 칠십 퍼센트, 벌써 칠십 퍼센트 일을 다 한 거예요. 먹거리를 해놓은 거죠. 이미 달성을 했고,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 그죠? 영업이익은 뭐 회사에 좋은 거고, 당기, 당기 순이익은 뭐예요? 주주한테 더 좋죠. 자, 전년도 연간 기록을 벌써 초과한 상태고, 이게 현재 사상 최, 최대의 실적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씨젠이 돈만 들어와 준다면, 이런 명분이 있으면 돈 가진 사람들이 어때요? 어, 일 잘하고 있네. 내 돈은 일단 보호는 되겠다. 잘못되더라도 내가 회사 가져가겠지 라는 마음으로 돈을 집어넣으니까, 호가를 먹으니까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급등 현상이 나오는 거고, 자, 여기는 이제 명분인 이슈 특징이나 이 뉴스 같은 거 이제 딱 하고, 우리 화식티비는 어때요? 돈을 잡아내는 거죠. 이거는 명분일 뿐이고, 아, 뭐 긍정, 기본적 분석, 어, 긍정, 실질적인 거 아무리 기본, 기본적 분석이 좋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좋다고 해도 여기에서 사는 거보다 여기서 사가지고 어, 기다리면 수익 나요. 이것보다는 기회 비용보다는 화식티비에서는 최소한 그래도 여기보다는 이만큼 시간도 좀 줄이고 여기에서 하면 좀, 이것도 기다리는 시간은 길죠. 근데 여기보다 설령 여기보다 설령 여기보다 좀 짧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 곳을 시점을 잡아버리죠. 이렇게. 이거는 매수 관점인 부분이에요. 화식티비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걸리는 거가 있어가지고 매매를 여기에서만 잠깐 했습니다. 많이는 못했어요. 왜냐면 다른 종목에 벌써 돈이 다 편성이 돼 있었어요. 물론 이 종목은 평균 단가에서부터 상승률을 보면 한 삼사백 퍼센트 정도가 났어요. 꼭지 기준으로 우리가 잡아가야 될 평단 부분 잡, 잡고 보면 저는 이제 뭐 백 퍼센트 정도 움직이는 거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시제는 이제 잠깐, 네, 아쉬우니까, 아쉬우니까 잠깐만 들어갔다 나온 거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여기까지 시세를 다 뽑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화식티비에서는 이렇게 잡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잡았을 때 저는 다른 바이오 제약 쪽을 잡았고 시제는 이렇게 갔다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누가 실적을 낼지, 누가 진짜 키트를 만들지 누가 없었어요. 그 중에 진짜 키트를 제일 빨리 만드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에 했는데 그 기업이 지금 지나고 나면 지금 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올라왔지만 저는 거기 백 퍼센트 선에서 일단 마감을 졌습니다. 왜? 감사 시즌이었는데 그렇게 재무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좀 빨리 빠져나온 경우죠. 감사 시즌이니까요. 작은 종목이다 보니까 그랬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걸 수익을 났다고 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화식티비는 이렇게 벌써 잡혀 있고 이건 매수 관점이에요. 근데 오늘은 주 포인트가 뭐예요? 매도입니다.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봐야 될까 하고선 매도를 이제 볼 거예요. 이제 매도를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을 보면, 자, 흰색이 여기 두 번째 차트에서 그랬잖아요. 흰색은 전량 계좌에서 매도하는, 빼내는 구간이다. 근데 수익이 날 때는 어때요? 챙겨 뭐 드셔야지. 이렇게 챙기면서 이때 계좌에서 완전 빼느냐 안 빼느냐의 차이니까요. 그죠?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 잡았다. 그러면 챙겨 드시겠죠. 분할로. 그지만 마지막 오십 퍼센트가 됐던 삼십 퍼센트는 이것까지 보는 것도 좋다. 근데 자기 평단이 여기에요. 근데 이거 안 나왔다고 계속 빠지고 있는데 평단 밑으로 빠지는데 붙들고 있으면 안 되죠. 자기 평단 본전 잡고 화살표 흰색까지 보느냐, 아니면 아, 난 그래도 의미있게 뭐 좀 저점을 잡을까? 저점을 잡고선 저점을 이탈 안 하고 화살표가 나오면 그때 정리하든지, 이게 딱 잡아놓고 가는 거죠. 편하게. 이 본전을 잡고요. 요 화살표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전량을 이제 털라고 이제 준비하겠죠. 그리고 이 종목은 여기로 올라가기 전에는 절대 못 올라갑니다. 이렇게 돈이 빠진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더 계속 빼왔으는 거죠. 누적으로 뺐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빠진다. 또 흰색도 여기서 나오죠. 이 고점을 넘기기 전에는 절대 이 종목은 가지 못한다. 하지만 화식티비 구독자분들이면 아시죠? 저 흰색을 넘는 순간 시세가 더 폭발적으로 나온다는 걸 알고 계시죠? 물론 봉이 이제 두 개지만, 뭐 물론 이거, 이건 뭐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요거는, 요건 아님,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매수가 잡힌 다음에 시세가 계속 뽑아줄 테니까요. 요거는 매도만 보는 거예요. 매도 관점만. 매도 관점만. 지금 봐보세요. 하얀색 화살표가 없어요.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더 들고 가도 되겠죠. 자, 그러면 화살표가 안 나오고 또 빠질 수도 있잖아요. 바로 그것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평단이 여기 부근이다. 여기 부근이다. 그러면 익절을 요 저점에 걸어 두세요. 좀 더 밑에. 그리고 수익 중이면 일 차 정리하고, 그리고 이 차 모든 전량을 이거 이탈하면 정리하세요. 그리고 요거보다 평단이 더 위에요. 지금 수익이긴 하지만 평균 단가가 여기에요. 그런 분들은 일 차 챙기시고 나머지 요 본전에다가 자기 본전에다가 거세요. 설령 여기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더라도 그럼 다시 잡으면 되죠.
그쵸? 본전엔 거세요. 그리고 이제 단기로 들어가신 분들은 최소한 여기 저점을 이탈하면 그럼 다시 잡아야죠. 왜? 여기 빠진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흔들다가. 근데 여기에서 지금 들어갔다라는 것은 단기로 들어가신 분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진짜 이 씨젠이라는 기업에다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그죠? 자, 매도 관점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평단이 이거 이하다. 이거 이하다. 그러면 여기다 익절 총 물량을 다 거세요. 이거 이탈하면 다 정리하는 거예요. 자, 근데 나는 평단이 이거보다 위다. 위다. 평단이. 그러면 일 차 챙기던 안 챙기던 자신 본전에는 무조건 전량 정리하세요. 그리고 좀 짧게 들어가신 분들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를 저점으로 잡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매수는 다시 잡을 수 있으면 잡으니까요. 매도 관점은 이렇습니다. 흰, 아니, 그렇지 않고 기업의 투자다. 흰색 나올 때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죠? 자, 매수는 잡을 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잡는 자리가. 화식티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이렇게 매수되는 종목들이 잡히면 올려드립니다. 영상에. 일 차 정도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을 거 일 차 정도 잡을 거. 그리고 매도는 이제 흰색 화살표가 나오면, 자, 이제 흰색이 나왔으니까 이제 살짝 반등이 나오면 물량들이 이제 정리하시고요. 그전에는 계속 물량을 챙겨 왔어야 됐겠죠. 그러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두셔야 되겠죠. 자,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은 뭐든지 화살표로 여러분들하고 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 주변 지인분들한테 구독 버-, 공유 버튼이죠. 공유 버튼을 눌러서 공유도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